오늘은 이렇게 소니엔젤 체리블라썸 나이트버전 발매일입니다. 박스 지금 하나만 가져온 거는 하나만 남았어요. 한 박스만. 지금 여러 박스 사왔고 로비가 그걸 영상에서 다 박스마다 개봉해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하다가 지금 마지막 박스만 남았습니다. 이전에 제가 몇 박스 구입했는지는 말씀 안 드릴 거고요. 다 까고 한 박스 남았어요. 지금 여기에서 로비가 나와야 됩니다. 공홈에서는 골드 등급 맞춘다고 골드 등급 우선 구매권 해가지고 9시에 구입을 다 했거든요. 티코스터 선물 준다 해가지고 골드 아이디 그거는 내일 도착하는데 아마 거기에도 로비가 같이 올 거예요. 서울에서 집으로 배송이 될 겁니다. 꼭 와야 됩니다. <laughs> 지금 요거는 제가 낱개로 최대한 로비 느낌 나는 애들, 가볍지만 안 흔들리는 애들, 또는 토끼 느낌 나는 애들, 또는 체리 느낌 나는 애를 4개를 골랐는데 여기에 로비 있을 거거든요. 골랐는데 지금 막 만지니까 좀 불안하네요. 그리고 오늘은 오프라인에 간 김에 오랜만에 보브앤코코를 2개 집어왔습니다. 요것도 개봉해 볼 거고요. 제가 오늘 거기 체리블라썸 사진 올라온 거 보다 보니까 어떤 드림즈 이거 판매하는 교보 쪽 매장 어떤데 서울 쪽 같은데, 이거를 보통 그냥 미개봉 박스를 구입을 해야지 시크릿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 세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 이렇게 중복 없이 구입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어떤 매장에 그 담당자분이 이거를 한 카톤 12박스를 쫙 다 까놨는 거를 누가 사진을 올렸더라고요. 어우, 기겁하겠던데요. 그게 좋은 게 아닌데. 만약에 12박스 다 깠는데 저 3박스 하고 싶은데요 이러면 거기에서는 이렇게 미개봉 박스를 구입을 할 수가 없어요. 다 까놨기 때문에. 어떤 사람이 진짜 금손이 와가지고 토끼만을 다 뽑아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고양이만 한 박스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. 왜 그렇게 다 까놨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. 한 반 정도만 까놓지. 담당자 대박 속으로 그랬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공작. 얘가 거의 딱 붙어가지고 봉지가 아예 안 흔들리거든요. 제가 아무래도 불안합니다. 이거 공작이 많을 것 같아요. 공작도 분명 진짜 이쁜데. 네. 자, 잠시만요. 이거 잠깐만. 요거 가져온다고요. 요건 19년도 발매된 건데 같이 나중에 비교 마지막에 해볼게요. 보자, 보자. 염소. 염소는 지금 이 사람들이 정말 조명을 완전 쨍쨍하게 해서 사진을 찍더라고요. 실물색은 어떠냐면 이게 칙칙한 노랑과 칙칙한, 이게 아예 약간 하얀색에 살짝 어두우면 좋은데 이거는 회색도 실물을 보면 회색도 아닌 것이 이거는 그 색깔을 뭔지를 모르겠네요. 그냥 하얀색 그 수건을 오래 사용해서 때 묻었는 누런색 같은 느낌입니다. 그냥 뽀얀색 밝은 약간 연한 보라도 아니고, 이 디자이너 진짜 <laughs> 진짜 아예 이런 요 밑에 있는 요 연한 그라데이션 색깔이 이기에 가는 게 맞지 싶은데, 하여튼 이 사진에 나오는 염소의 색감은 아닙니다. 제가 이걸 왜 조심조심 뜯냐면 이거 뜯다가 손을 많이 좀 다쳐가지고 조심조심 뜯습니다. 요게 시크릿 체리입니다. 이전에 나왔던 것보다 색은 좀 확실히 밝네요. 요거 조금 이따 까서 보여드릴게요. 으아! 이렇게 색은 선명합니다.
공작. 분명 로비가 있어야 되거든요. 공작. <laughs> 저 낱개 4개 사온 것도 약간 좀 공작 느낌이 드는데요. 쎄한데. 토끼. 토끼는 확실히 이쁘네요. 아, 염소가 되게 이쁜데 이 색이 모르겠어요. 지금 집 안에 조명하고 또 밖에 나가면 어떨지를 모르겠는데, 아, 좀 그 시기. 토끼 색감은 예쁘네요. 아, 그리고 영상 올리면서 이거 그 전에 이것도 토끼. 그 전에 제가 여기 4종 중복 없는 4종 정리하는 거 택배 포함 35,000원 말씀드린 거, 그거는 설문조사, 네이버 설문조사로 올려드릴게요. 그걸로 신청하시면 제가 카톡이나 문자로, 이건 염소, 카톡이나 문자로 계좌 알려드리고 내일 바로 발송해 드릴게요. 필요하신 분만 주문을 하시고 웬만하면 그 로비 도전 한번 해보세요. 한 박스 사가지고 나누실 분 있으면 나누시면 되거든요. 꼬냉이. 요렇게 기본 4종입니다. 요거 빨리 로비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까볼게요. 염소. 이거 안 까지는 거 보니까 로비 고양이.
이거 로비 느낌 확실히. <laughs> 저한테 올 리가 있습니까? 고양이. 정박입니다. 제가 오프에서 사온 여러 박스는 다 정박입니다. 요거는 개별로 구입한 거 한번 까봅시다. 공작. 느낌이 쎄하게. <laughs> 아, 염소. 아, 이거 진짜 완전 똥손 중에 똥손인 것 같으네요. 아, 분명 토끼 느낌이었는데. <laughs> 오, 오예, 토끼. 4개 중에 하나에서 토끼 나왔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오, 4개 중에 2개 토끼. 3토끼. 요렇게 총 4종이고요. 기본 4종. 염소랑 고양이 색깔은 개인적으로 억수로 마음에 안 들어요. 야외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 아예 하얀색에서 좀 파스텔 느낌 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 사진하고 참 좀 달라요. 이렇게 체리. 요렇게 5종이고 요거는 이전에 나왔던 체리블라썸. 그리고 보보코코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여기는 어떤 시리즈냐면 요렇게 제가 뽑고 싶었던 거는 요거 두 번째 거 하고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뽑고 싶었는데 요거 나왔거든요. 요것도 귀엽네요. 이렇게. 아, 귀여워. 아, 이거 나 보벤코코 완전 좋아하는데. 인형도 있고. 뭐지? <gasps> <laughs> 뒤에도 이렇게 산소통이 있습니다. 이것도 귀엽네요. 위에 조개, 펄 들어갔는 조개. 이거 괜찮네요. 이거 한 박스를 제가 안 샀는데 사고 싶긴 하네요. 요거는 빅 사이즈 나온 거 92,000원 판매하던데, 이 디자인 맞죠? 요거 안 샀습니다. 요거는 한 박스 사고 싶네요. 보보앤코코. 확실히 1탄보다 가면 갈수록 요런 소품이나 옆에 붙어 있는 게 좋네요. 헐. <laughs> 모자처럼 쓰고 있습니다. 요렇게 오늘 다 샀는 거고, 지금 이렇게 정리해야 될 게 많습니다. 로비가 터지면 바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결국 안 터졌거든요. 요렇게 총 오늘 나왔던 소니엔젤 체리블라썸인데, 밖에 나가서 지금 이 색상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집안에서 보는 색상하고 밖에 나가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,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마음에 드셔야 하는 분도 있겠지만 아주 개인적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색깔은 마음에 안 드네요. 아예 보라색으로 가든지 아니면 하얀 계통이 더 나았을 것 같은데, 하여튼 요렇게 4종입니다. 시크릿 한 번 더 보여드리고, 내일 로비가 집에 올 거거든요. 로비 오면 <laughs> 이렇게 같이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. 지금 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푸키 꿀벌은 제가 내일 영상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체리블라썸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보보앤코코까지.